5일 만에 배그했어, 5일 만에. 아,
님,
네,
한번님,
네.
뭐 하시다가 오랜만에 배그 하시는 거예요?
회사 생활하느라, 회사 갔다가 여기 오면, 집에 오면은, 집에 갔다 수영장 갔다 오면은, 게임 못 하거든요.
아, 아,
게임하면 막 1시까지 하니까.
몇 살이신데요?
배그 하는데 그 나이까지, 배그 하는데 나이랑 하는 데까지 말해야 되니?
몇 살, 어디 사는 누구? <laughs> 어디 사는 누구?
그런 것까지 말해야 되니?
한 번만 알려주라.
아, 우리보단 나이겠지.
당연히,
여러분, 여기 가요, 아파트. 당연히 뭐,
갑자기 분위기 싸게 만드네. 여기 가야지, 이런 데 가야 오래 살지, 이런 데.
돈 싸?
여기.
<laughs> 아,
따라와.
아,
나이가 있어서 이제 좀 뭔가 설레는
따라!
아, 존버족이시구나.
거야, 이제.
오케이, 맞춰주겠어.
안전주의인지 무슨 존버가 뭐야. 돈, 그런 거 몰라.
<laughs>
아저씨, 아저씨,
아저씨, 30 넘었어요?
네.
적당히 합시다.
서른, 엊그제
아,
30 안 넘었어요?
서른이었고 지금은 내일 모레 마흔이지.
어디서 틀니 떨어지는 소리 나네.
뭔 소리.
내일 모레 40이래. 와, 내일 모레 40이라는데?
에? 틀니 떨어지는 소리 나요, 아저씨. 딱딱거리지 마요.
아, 근데 거기 가면 못 털어.
아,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아저씨,
괜찮아, 괜찮아.
딱딱거리지 맙시다.
<laughs>
딱딱거리진 않아. 삐그덕거리긴 하지만.
오케이, 인정, 확인.
빨리 와, 빨리 와.
아저씨, 40이래, 이제 좀 있으면.
마흔이라고?
무슨 40이래.
진짜?
내일 모레 마흔이야.
내일 모레 40.
와, 미쳤다.
아, 목소리 되게 어려 보이는데?
와, 노안이라 이거 안 보일 것 같은데, 거리 멀리 있는 적들은?
<laughs> 아, 배율 있으면.
내일 모레 마흔이야.
아저씨.
왜?
이거 게임하다 숨 헐떡헐떡거리는 거 아니죠?
가끔 그럴 때도 있긴. 너, 너무 오랜만에 하니까 너무 흥분된다.
<laughs>
와.
아니, 아저씨.
저도, 아, 말 시키지 마, 게임해야 돼.
아니, 잠시만.
<laughs> 잠깐만.
아, 재밌다,
아,
아, 재밌네.
아저씨. 어, 나 8배율.
아, 진짜.
아니, 4배율.
나 오토바이 찾았어. 나
싸베어.
와, 아저씨 귀엽다.
파밍하고 올게.
빨리, 빨리,
파밍하고 올게.
아저씨, 인정.
빨리 파밍해, 파밍. 반말 말고.
왜 결혼 안 해요?
아, 누가, 저기, 하고 싶은데 할 사람이 없어서 못,
아,
그럼,
아, 주력,
잠시만. 눈물 닦으시고.
그럼.
주력.
아니야. 지금 게임하느라 바빠 죽겠는데 눈물 흘릴 시간이 어딨어, 지금.
<laughs>
아, 아, 너무 좋다.
<laughs>
아,
아,
아, 말 되게
터프하네.
아.
잘하신다. 매력있다, 매력있어.
원래 회사 일을 많이 하다 보면은 금방 늘어봐.
아저씨, 잠시만. 무슨 일 하세요?
제가 하는데 그런 것까지 말해야 되니? 안 알려주지.
아,
자꾸 정체 숨기네.
알려줄 만한데.
아, 당연히 안 알려주면 안 되지.
그러면, 너는, <laughs> 아, 너란다.
아, 좀 알려줍시다.
선생님, 뭐 하시는 분인데, <laughs> 자꾸, 제티.
아, 우리도 직장인이에요, 우리도.
아, 레알?
어, 우리도
어,
뭐 하시는 직장인?
직장인이에요.
저희는,
우린 둘 다 디자이너.
디자이너. <laughs> 어쩐다.
그러니까 이제 빨리 말해줘요. 뭐 하시는지.
저는, purchasing.
어?
Purchasing. Purchasing.
뭐, 그게 뭐야? 그게 뭐야?
아, 구매. 총소리 났어. 뭐야. 아, 우리 편이구나.
끊겨서 들려, 끊겨서.
선생님? <laughs> 선생님. 구매한다고, 구매.
뭘 뭐라고? 뭐 한다고?
나 지금 끊겨서 들려, 계속.
구매한다고요.
중매?
아씨. 회사 다녀, 회사.
중매 아니야, 중매.
회사원.
아, 회사 사장.
회사에서 purchasing을 맡고 있어.
네.
그게 뭐 하는 건데요?
파는 거.
영업?
에이.
차 있다, 저기 차 있다.
영업은 파는 거.
그러니까 판매.
사는 거?
파는 거는, 파는 거 거꾸로 뭐야?
뭐라고?
사는 거.
그래, 사는 거.
어, 뭘 사는데?
그런 것까지 말해 얘기를 해줘야 되니?
아이, 에이, 말 못할 사정이 있나 봐.
아,
응?
아, 아저씨, 잠깐만.
원래 회사원
불법적인 일 하시는 거 아니죠? 막 마약 사고 막 이러는 거.
네, 아저씨가
불법적인 거 하면은 <laughs>
들켰네. 들켰네.
범죄 도시를 또 재밌게 봤나 보네.
그러니까, 들켰네.
아, 둘은 뭐야? 둘 같은 팀이야? 뭐야? 저기 애인이야? 뭐야? 왜 둘이 아, A구나.
우리 둘이 애인. 둘이 애인이.
아,
연인이죠. 울지 마시고, 눈물 좀 닦고.
남자는 애인이라 그러고 여자는 연인이라 그러고 어느 게 맞는 거야?
둘 다 맞아, 둘 다.
장난해 또.
잠깐만.
나 따라가기 싫다. <laughs> 나 따라가는 이 양반들.
아니, 근데 자기장 완전 멀잖아.
오!
우리 언제 가?
차 여기 차 있어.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일로 돌아오상.
차 있어, 차 있어.
어, 구하셨대.
아, 차 있어요?
아, 오케이. 여기 털고 있을게요.
나 괜히 또 반대 방향으로 온 거 아니야? <laughs> 내가 잘못 생각한 것 같아. 따라갈게.
어,
1번 쪽으로 가면 돼요? 1번 쪽으로? 1번 쌤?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나 8배율이랑 4배율이랑 레드 도트 두 개 있거든요. 그러니까 총 좀 좋은 거 좀 구해와봐요.
근데 우리가 내린 데가 그 레드 도트이랑 막 이런 것만 많았던. 저도 레드 도트이랑 홀로그램 먹었어요.
총?
아저씨 다단계 하죠.
아,
<laughs>
말하는 게 지금 다단계인데?
인정, 인정. 달라, 남달라.
말투로 다단계라고 볼 수 있는 거예요?
<laughs>
다단계 맞네. 산다. 아니, 근데 사는 거면 다단계가 아니지. 다단계는 파는 거지.
그럼.
4단계 원래 다 사고 파는 거야. 사고, 먼저 사고, 그 다음에 이제 내뱉는 거지.
어허, 나 팔지는 않는데, 나는. 나의 서비스를 팔지.
차고였다. 아, 4번 대단해. 4번님.
예?
마이크 안 된, 마이크 되시네.
됩니다.
제가 아까 사고 했다고 말씀하신.
오, 4번 쌤. Hello, hello.
4번님!
반가, 반가.
예?
아니, 말할 수 있으면서 말을 안 해요. 서운하게.
그니까.
아, 다 재밌게 말을 해가지고.
아, 진짜?
아유, 그런 게 어딨어.
재미없다. 나 후카시 한번 잡아도 돼, 후카시?
자, 핑, 일단 핑 다 지워주시고 지저분하니까.
비겁한 변명입니다! 어때?
핑 다 지워줘, 핑. 핑 다 지우고.
날 쏘고 가라.
지우라고?
어, 여기로 갈까?
헐.
오케이, 나 지금 거기 가고 있어, 나. 파밍하려고. 지금 AK밖에 못 먹었거든, 내가.
뭐야. 그럼 1번 쌤은 그거 타고 가셨네?
천천?
뻘, 차 타고 가셨네?
아, 저 차 있어요, 저.
오, 차 있는 남자.
왜 우리를 태워줘야 될 거 아니야.
아니, 4번님이 구하셨다 그래가지고 일부러 <laughs> 죽었지.
<laughs>
아, 나 너무하네. 어!
왜?
깜짝아. 아, 4번님 운전.
나 이 차 타래, 나 이 차. 아니, 아니구나.
아, <laughs> 네, 아니죠.
아니구나. <laughs> 아, 팀차였구나. 빨리들 갔다 와.
<clears throat> 배율 하나만 주세요, 배율.
망 보고 있을게. 배율은 없고, 레드 도트이랑 홀로그램.
배율, 나 배율 있어요. 나 4배율.
스크, 나 스크, 스크, 스크.
4배 줄까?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홀로, 홀로, 나 홀로.
아저씨는 뭐 8배율 줄까?
어디 가라?
나는 <laughs> 총을 줬으면 좋겠어.
총?
아, 이 밀배 각인데, 이거 핑?
아이, 차 버리고 왜 가? 차 버리고 가면 어떡해.
밀,
차를 왜 뛰어가? 둘이?
거기 잘 털었잖아.
둘이 지금 바람났어, 바람났어. 내가 보니까. <laughs> 둘이 바람났어.
잠깐만.
바람났어.
이거 우리 밀배 들어가는 게 나을라나?
일찍 들어가 있을까, 아예?
아니야, 어차피 일찍 들어가봤자
그래도 되고.
이게 깔고.
양각이야, 양각. 빨리 파밍.
아, 나 AR만 나오면은 바로 들어가도 되나?
아, 나 총이 없어가지고 카구팔이다.
빵.
카구팔 잘 쏘는 사람? 나 8배 있으니까 카구팔 줄게.
하고,
누구?
그럼 내가 먹.
<laughs>
응, 안 줘. 아무도.
아, 내가 먹는다니까?
욕심쟁이. 이런 욕심쟁이.
응, 아무도 안 줘.
왜?
아, 뭐야, 뭔 소리야.
와, 카구팔 소리 좋다.
아, 멋있다.
내가 먹는다니까?
아, 싫어, 내 거야. 아무도 안 줄 거야.
네네, 가지세요, 네네.
이거 뭐야, 이게, 이거 저 주신 거예요, 이거? 완전 좋다, 이 총. 뭐지?
차 어딨지?
쩔어, 쩔어.
아, 여기 야스나이 몇 명 떨어졌을 텐데.
아, 다 들어갔을걸?
어허.
벌써? 이제 자기장 주는데?
들어갔지. 차 소리. 차 소리, 차
같이 가.
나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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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야.
소리.
같이 가, 같이 가.
나야.
내 차는 어디다 뒀지? 아, 있구나.
우지 개머리판 있는 분.
뭐지?
앞에 버기 있다.
나 데려가, 나 데려가.
오케이, 오케이.
이 조그만한 집만 털고 올게.
뭐야?
아무것도 없어.
어여.
아니야. 레드 도트 있어.
레드도.
어여워, 어여워. 버기 있다.
자.
이거 탈 거야?
아니.
아, 왜 이걸 못 들어? 대박. 철배기를 한
아재들은 다른 데 가서 털고 있어요. 앞으로 가서.
아르지에.
아재.
아제 노노 아르지에.
저 나이 어려.
<laughs> 그건 몇 살인데요?
불란서에서 유학한 아르지.
23살.
23?
네.
아, 저 사람은 어리네. 여기 오지 말고 딴 데 가서 털어요.
저도 20살이에요.
아재는 40살.
심했네.
저
자기
왜?
카고팔이랑 샷건이랑 바꿀래?
아, 샷건 있고요.
20살이에요. 선생님,
AR 있으면 바꿔줄게.
AR?
20살이에요.
AR 없어.
음.
아무도 없겠지?
아니 가방이 왜 이렇게 꽉 차 있어? 아, 나 조끼가 없네. 지금 미쳤네.
아저씨 자꾸 혼잣말하네.
노래 부른 거야.
외로운가 봐.
노래 부른 거야. 응?
자기 이동하자.
아,
조끼가 없어.
어?
일로와, 샷건이랑 바꿔. 어딨어?
뭐랑? 아, 진짜?
카고팔. 8배열 달려있어. 내 AR이 없어가지고.
예.
대신에 우지 개머리판 있으면 먹어줘.
어.
총알.
총알? 총알 못 써 그거? 아, 8배율 달려있네.
아,
대박.
내가 달아놨다니까?
여기. 자기장 온다.
이거 7탄 먹어, 이거 7탄 먹어.
일단 있긴 있는데 나.
나 먹어. 가자.
가자.
아, 퍼플 짱난다.
응, 자기장 온다.
바로 들어가자 그냥.
응.
퍼플
그래, 안전하게.
막 뿜뿜한다, 진짜.
AR이 너무 없지만.
내 차 어디 갔어?
일단 가자.
어! 자기장!
여기로 들어와요, 다들.
샜다, 샜다.
어디로?
내 차 어디 갔어?
여기, 노란색, 주황색.
사람 있다고?
아니, 아니, 아니.
아, 나 가방도 여태 못 먹었어. 대박. 아, 나 자기장.
응.
앞에 차 있다.
인신매매하는 거 아니야?
나야, 나.
아이, 말도 안 되는 소리를 하고 있어.
나야, 나.
산다잖아. 아저씨 인신매매하죠.
어? 뭔 소리 하는 거야.
<laughs>
말이 심하네.
뭘 사, 근데. 뭘 그렇게 산다는 거야.
아니, 살다 보면 <laughs> 살 것도 있고 그런 거.
응?
인생을 살다 보면 살 게 있고 그런 거 아니겠어?
뭔가 인신매매 이런 범죄 쪽이네.
조심, 조심.
아, 왜 범죄를 자꾸.
저기 집중.
범죄야, 범죄.
아, 야바이, 야바이.
어, 저기 차 있다. 차 있다, 차 있다.
누가 지금,
거기.
어디, 거기? 할 거야?
아니, 아니. 여기 사람 있지 않을까? 안 털렸나?
안 털리진 않았어. 혹시 몰라, 근데 조심해.
응, 가보자.
조심, 조심. 세이프티, 세이프티.
아, 나 차가 없어가지고. 아니, 차란다. 총.
내가 나오면 얘기해줄게.
아니, 총, 저기 아까 카고팔 먹었더라지 않았어요?
그거 줬어요. 어, 카구팔 하나 더 나왔다. 아, 이거 스크스구나.
대박.
스크스 먹어, 자기야.
스크스.
여기 M16.
카고팔,
안 먹을 거야?
어, 나.
와서 먹어.
<laughs>
안 돼, 안 돼.
나.
나가.
아니야, 아저씨 총 없으면 먹어요, 일단.
나 줘, 나 줘.
나 우지 요즘에 좋아가지고 우지 쓰니까.
우지가 우직해.
우지, 아, 짱나네.
내 거야, 내 거, 내 거야. 아저씨, 내 거.
아, 왜 아저씨를 자꾸. 브라더.
어?
존, 아예 존댓말을
브라더 해봐, 브라더. 아니, 존댓말 필요 없고, 브라더 해봐, brother.
써드려요.
남는데.
Ayo, ayo, brother.
M16 남아요.
어, 나 그래요?
어, 남아요? 어디? 어디?
저 4번.
4번?
1층.
오케이. 오케이.
Ayo, brother 하면.
나 조끼가 없어, 조끼가.
아, 어디? 여기 있다.
아, 알겠다, 조끼.
어, M16 없는데요? 어디? 여기 있다.
와, 꿀템 맞췄다.
자, 원 아니겠다. 아, 밀배, 원 밀배야, 또. 어떻게 뚫어, 저거.
가야 돼.
가야 된다고 벌써? 아무것도 안 했는데?
1분 남았는데?
에이.
홍보해야 될 거, 건너야 될 거 아니야.
아, 양아치.
아, 통곡의 다리 건너야 돼.
가방 먹어야지. 드디어 가방 먹었어. 대박.
아, 이제 가방을 먹었다고?
이제, 아, 진짜요?
아, 가방 여기 있는데.
와,
네. 아,
충격 그 자체인데?
그 뭐야, 음료수 있는 사람 없어.
공격까지.
저 있어요.
음료수 냉장고에 있으니까 갖다 먹어.
하나. 아, 아재 개그.
아, 37이네, 37.
<laughs>
아재 개그.
밀배 들어간다?
아, 여기로 가자.
거기 사람 있을 거야, 아마.
같이 가!
아니면 여기 털고 가던가.
뜨거.
에?
아, 여기 사람 있겠다. 여기, 이런데.
거기는 그냥 털렸을 거야.
아, 놀래라.
나 먼저 가서. 먼저 가서. 나 드링크 한 잔 빨고 갈 테니까.
야, 앞집 털고 있어.
역시 이 더운 날엔 드링크가 최고지. 갑자기 분위기 싸해.
자기장.
<laughs> 글로 꼭 가야 함? 우리 배 타고 가면 안 되나?
아, 이게 털렸다, 털렸다, 여기.
우리 배 타고 가자.
차 소리, 차 소리. 누구야?
나야, 나.
깜짝아.
나야, 나. 저기 보급 떨어졌다.
배가 있으면 타는데, 배가 없으면 또 저거니까.
어, 보급이다.
근데 벌써 바닷가가 보이네. 벌써 바닷가까지 왔네? 배 타고 갑시다, 배 타고. 해변을 뒤지면 배는
어,
배 있으면 배 타고 가자.
나오게 돼.
그래?
배 탔다. 빨리 일로 오사.
찾았어? 커요? 배?
일로 오사, 일로 오사.
응, 큰 배야.
보트 내가 하나 장만했어.
바퀴 터트리고 가자.
아니, 물에 잠수시키자, 그냥.
아니야, 바퀴 터트려.
그럼 되겠구나.
아,
무슨, 우
호호!
우후.
시원하다.
주변에 있을 수도 있으니까 조심.
짱 웃겨, 시원하대. <laughs>
<laughs>
야, 진짜 미쳤다.
나야, 나.
뭐야, 내 운전이야?
오! 누가 총 쐈어?
아, 쏜다, 쏜다. 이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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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동. 빨리, 빨리, 빨리. 아, 이동해야 돼.
그러니까 일단 타야 되는 거 아니야? 카구팔 소리였지?
일단 타고 가자. 어, 카고팔이야.
일단 타봐, 일단 타봐, 일단 타봐.
자기 머리 맞아. 뚝배기 맞아. 내가 일단
알았어, 알았어.
쏜다, 쏜다, 쏜다.
움직여, 움직여, 움직여. 아!
아, 뭐야?
대박.
실화야?
미니, 미니. 나 죽었어, 안 돼.
죽었어?
어.
실화야?
나도 기절했어.
추락했어, 추락했어. 떨어지지 마.
뭐야, 다 죽어, 왜?
치료, 치료. 아니다.
와, 겁나
총 맞고
치료, 와,
잘 쏘네.
물속에 들어 익사했어.
미친 거 아니야?
짱나.
헐.